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오 세 이상 시청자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새로운 혜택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올해 시월부터 그동안은 돌아가셔야만 가족이 받을 수 있었던 보험금을 이제는 살아계실 때 매달 생활비처럼 나눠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시작됩니다. 아니, 죽어야 받던 돈을 살아서도 받을 수 있다고? 하고 놀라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 제도가 왜 생겼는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실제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깔끔하게 정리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왜 이런 제도가 생겼는지부터 볼까요? 요즘은 은퇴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예순 살까지는 회사를 다녔는데 지금은 쉰다섯 살 전후로 회사를 그만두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예순다섯 살이 되어야 나오죠. 그러다 보니 십 년 가까이 소득이 끊기는 공백기가 생깁니다. 정부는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사망해야만 지급되던 보험금을 살아있는 동안에도 일정 금액씩 받을 수 있도록 이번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죽어서만 쓸 수 있던 돈을 앞으로는 생활비로 당겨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조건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나이가 만 쉰다섯 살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신보험 가운데에서도 금리가 확정된 상품만 해당됩니다. 보험료는 이미 전부 납입을 끝낸 상태여야 하고 가입기간과 납입기간이 모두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사망보험금은 구억 원 이하인 경우에만 가능하고 현재 보험에 대출이 잡혀 있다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정리하면 단순히 종신보험에 가입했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지금 말씀드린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사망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살아계실 때 당겨 쓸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몽땅 땡겨 받는 건 안 되고요. 일 년에 한 번 받는 방식과 매달 나눠 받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올해 시월에는 먼저 연 일 회 지급 방식만 시행되고 내년부터는 매달 지급 방식도 순차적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보험사에서 문자나 카톡으로 대상 여부를 안내해 줍니다. 대상자라면 영업점에 직접 가셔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현재 참여하는 보험사는 삼성생명, 한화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케이비라이프 다섯 군데입니다. 가장 궁금한 건 실제 금액이죠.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 일억 원짜리 보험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중 칠십 퍼센트를 당겼으면 약 칠천만 원을 활용하는 셈인데요. 쉰다섯 살 시점에 개시하면 한 달에 평균 십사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백육십만 원 정도이고 총 수령액은 약 삼천만 원대가 됩니다. 즉, 남은 사망보험금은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원래라면 돌아가셨을 때 가족이 일억 원을 받는 구조였는데 이 제도를 활용하면 본인이 직접 생활비를 쓸 수 있는 대신 최종 합계는 줄어드는 겁니다. 만약 일흔다섯 살부터 시작한다면 금액은 조금 올라서 한 달에 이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 좋은 점도 있습니다. 작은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고 죽어서만 쓸 수 있던 돈을 직접 활용할 수 있다는 건 분명 장점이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보험금을 당겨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자와 수수료가 붙습니다. 또 유동화를 시작하는 순간 그동안 보험에 붙어있던 입원비, 수술비, 재해보장 같은 특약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보험의 보장 기능은 약해지고 생활비 보충 기능만 남는 셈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매달 돈이 나온다 는 장점만 보고 선택하기보다는 내 건강 상태나 가족 상황, 다른 노후 자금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이번 제도로 약 칠십육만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규모는 삼십오조 원에 이를 거라고 예상합니다. 보험사에는 새로운 사업 기회가 되고 가입자에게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셈이죠. 하지만 실제 시행 후에는 소비자에게 정말 유리한지 아니면 보험사에게만 좋은 건지 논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월 이후 실제 상품이 어떻게 출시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올해 시월부터 만 쉰다섯 살 이상이라면 사망보험금을 살아서 생활비처럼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시작됩니다. 조건을 충족하면 월 십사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지만 이자와 수수료가 빠지고 기존 특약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점은 꼭 유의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꼭 필요한 혜택과 복지 소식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